캐릭터 소개. 레이디버그, 마리네뜨. 같은 반 친구 아드리앙을 좋아하지만 부끄러워 표현하지 못하는 평범한 소녀. 마법귀걸이에 깃든 요정 티키의 힘으로 슈퍼히어로는 레이디버그가 되어 악당으로부터 파리를 지킨다. 티키. 블랙캣, 아드리앙, 마리네뜨의 같은 반 친구. 아드리앙, 마리네뜨처럼 마법의 반지를 얻게 되면서 반지에 깃든 요정의 플렉의 힘으로 또 다른 슈퍼히어로는 블랙캣이 된다. 플렉. 레나루즈, 알리야. 마리네뜨의 단짝 친구. 마리네뜨가 아드리앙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많이 도와준다. 레이디버그의 팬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 레이디버그의 추천을 받아 목걸이에 깃든 요정 트릭스의 힘으로 새로운 슈퍼히어로는 레나루즈가 된다. 트릭스. 캐러페이스, 니노. 아드리앙의 단짝 친구. 디제잉에 재능이 있어서 방송에도 나오고 친구들 파티 때 디제잉을 담당한다. 학교 라디오 방송도 하고 반 애들끼리 영화 찍을 때 감독과 카메라를 맡았다. 거북 미라클스톤으로 변신. 영웅 캐러페이스가 된다. 웨이즈. 퀸비, 클로이. 아드리앙의 소꿉친구. 파리 시장의 딸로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아드리앙을 좋아하며 마리네뜨와는 동급생이면서 적인 관계이다. 꿀벌 미라클스톤의 영웅 퀸 비가 된다. 플랜. 호크모스, 가브리엘. 파리를 위협하는 악당 호크모스. 미지의 흰 나비를 검은 나비로 둔갑시킨 뒤 어두운 욕망을 가진 사람들에게 보내 빌런화시킨다. 빌런을 이용해 미라클스톤을 빼앗으려 하고 있다. 카가미, 류코, 마리네뜨 학교로 전학 온 일본인 학생. 훌륭한 펜싱 선수로 명예의식이 뛰어나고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레이디버그에게 마법의 목걸이를 받아 용 미라클스톤으로 변신. 영웅 류코가 된다. 롱. 킴, 킹몽키. 마리네뜨의 같은 반 친구. 운동을 좋아하고 뛰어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다. 도전을 좋아하는 남학생이다. 막스와 단짝 친구 마스터푸에게 선택받아 마법의 서클릿을 받게 되면서 원숭이 미라클스톤으로 변신, 영웅 킹몽키가 된다. 쉬프. 막스, 페가수스. 마리네뜨의 같은 반 친구. 수학과 통계에 능통하며 엄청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다. 킹과 단짝 친구 레이디버그에게 마법의 안경을 받게 되면서 말 미라클스톤으로 변신, 영웅 페가수스가 된다. 칼키. 숨은 그림을 찾아요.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인 후 그림 속에 숨어있는 물건을 찾아보세요. 숨은 그림, 핸드폰, 고추, 우산, 햄버거, 축구공.
순서대로 나아가요. 스티커를 붙인 후 아래의 숫자 순서대로 따라가 보세요. 파트너를 찾아요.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인 후 각 캐릭터의 파트너를 찾아 연결해주세요. 다른 그림을 찾아요. 빈 곳에 알맞은 퍼즐 조각을 붙인 후 서로 다른 다섯 곳을 찾아보세요. 아이템을 찾아라. 빈 곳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인 후 각 캐릭터들의 아이템을 찾아 연결해보세요.